복사하고자 하는 속성을 선택합니다. 다중 선택은 Ctrl키 또는 Shift키를 이용하고 선택된 속성을 Ctrl키를 누른 상태에서 복사하고 싶은 위치로 마우스를 드래그 앤 드롭으로 옮기면 속성이 복사되고, 중복된 속성이 존재할 경우 중복된 컬럼에 대한 정보를 알려주고 세가지 복사 옵션이 나타납니다. 복사하는 컬럼을 대상 컬럼 덮어쓰기, 복사 안함, 이름 변경 후 복사 메뉴 중 선택하여 컬럼 복사를 진행합니다.